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캣츠 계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금속부품 단계까지 진입을 한 상태고요. 금속부품 단계 진입한 다음에 상자를 까기 위해서 현재 모아놓은 상태입니다. 하나씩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금속부품 단계를 진입해서 파란색 별이 뜰 수 있는 확률이 생겼는데요. 과연 일반 상자에서 파란색 부품이 뜰 수 있을지. 오, 보너스로 파란색 부품을 주네요. 일단 광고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 로켓! 네, 파란색 로켓이 떴습니다. 이거 굉장히 좋은데요. 좋습니다. 다음 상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퍼, 클래식, 볼더, 타이탄. 일반 상자에서는 파란색이 잘 안 나오네요. 다음 거, 레이드, 펄스, 롤러. 네, 이번에도 꽝. 다음 상자. 이번에도 꽝인데요. 일단 그러면 이거 후원자가 보낸 보급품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크리프트, 팅어, 파란색 한 개, 자동차, 로켓, 공격력 도구상자. 좋습니다. 파란색 아이템이 두 개나 지금 떴는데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체력이 172인데 전기가 적어졌네요. 일단 이거를 장착해보고 파란색 로켓 나온 거, 이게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서 차체의 이 전기 소모도 적어졌는데 무기의 전기 소모도 적어졌네요. 그럼 이거를 여기에 껴주고, 그래도 데미지는 강력합니다. 그럼 가장 체력이 높은 놈으로 이렇게 장착을 하고, 보조 무기로는 아무래도 들어 올려주는 요놈 장착을 한 다음에 한번 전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빠른 전투로 이게 좀 괜찮은 조합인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아니, 이거 뭐야. 네, 좋습니다. 간단하게 승리해주고, 생각보다는 그렇게 센 것 같지는 않은데요. 지금 상대방들이 워낙 세다 보니까 일단 상자 잠금 해제, 다시 빠른 전투 시작. 이게 지금 챔피언십 단계에 들어가면은 상대들이 너무 셀 것 같은데, 지금 빠른 전투도 이렇게 힘든 거 보면 그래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챔피언십 전투 시작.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간단하게 승리. 두 번째, 오케이. 세 번째 또 간단하게 승리를 할 수, 아, 이거 들어 올려지네. 아, 아깝습니다. 오케이, 승리. 이게 포크리프트가 위에 달려 있으니까 상대방을 아예 들지를 잘 못하는 것 같은데요. 투로켓 대 원로켓. 아, 패배, 패배. 아, 네, 이거 역시 상대방들이 너무 많이 강력해졌는데요. 과연 누가 이길지. 아, 아깝게 패배. 이 친구 왜 이렇게 강력해? 아유, 큰일 났는데요. 오, 레이저. 레이저까지 달고 오면서. 오, 강력해, 강력해. 와, 레이저가 이렇게 강력합니다, 여러분. 이번 판은, 네.
네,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전투에서 5번밖에 승리를 못하면서 8위에 진입을 했습니다. 아니, 이럴수가. 왜 이렇게 애들 강력하지? 이거 조합을 한번 다시 짜야 되나? 일단은 차체를 좀 바꿔야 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차체로 바꿔볼까? 롤러. 요걸로 해서, 네, 요걸로 해서 어디 갔어? 로켓 하나 뒤에다 달아주고, 그 다음은 요게 서퍼니까 투 로켓? 이 투로켓 체제가 가능할 것 같은데? 투로켓에, 오, 좋아. 느낌 있어, 느낌 있어. 투로켓에 바퀴 없이, 투로켓에 바퀴가 없고, 한 가지 더 들만한 게, 저희도 들어 올려주는 부족하네. 저희도 들어 올려주는 체제로 이렇게 가게 된다면 어떻게 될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대포, 대포. 오, 데미지는 상당한데요? 좋습니다. 다시 한번 빠른 전투. 네. 이거 살짝 괜찮은 방법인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승리. 다시 한번 연속 승리. 이게 차체도 낮다 보니까 잘 들리지도 않고 좋습니다. 3연승, 4연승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친구는 굉장히 강력하네. 이 상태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내가 못 이겼던 13번 친구를 땅땅 땅땅 땅땅. 좋습니다. 이거죠.
좋습니다. 최대한 일단은 순위를 올려보고, 그 다음 12번째, 12번째 친구, 오케이, 승리. 아주 좋습니다. 다음은 9번째 친구. 이번 강력할 것 같은데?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또 승리. 이게 어떻게 조합하냐에 따라서 정말 승패가 많이 갈리는데요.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거 뭐 어떻게 굴러가? 이렇게 지네요. 이게 확실히 바퀴를 안 달고 전투를 하다 보니까 체력이 상당히 약하는데요. 7번째 친구 한번 도전. 아깝습니다. 일단은 빠른 전투로 무기를 더 모아서 한번 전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 강력해, 강력해. 좋습니다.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연속 승리. 다음을 획득하려면 5에 도달하세요. 승리. 좋습니다. 이게 뒷바퀴에 바퀴를 하나 더 달아도 될 것 같은데요. 차체를 높이기 위해. 이게 너무 높아졌나? 일단 한번 이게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안 좋은 방법인 것 같네요. 좋습니다. 그렇다면 뒷바퀴를 좀 더 낮게, 요 상태면은 요거면은 그냥 아무 이상이 없을 것 같네요. 그래도 체력을 올려준 상태로 다시 도전.
이렇게 아깝게, 한번 승리를 놓쳐서 왕관을 못 받았습니다. 이 바퀴가 있는 듯 없는 듯한 이 효과가 괜찮은데요. 체력은 올려주되 좋습니다. 6시간 상자 획득. 요 6시간 상자들로만 한번 모아볼까? 6시간 상자들로만 일단은 빠른 전투를 계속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승리. 이제 상자가 또 열 동안 할 수 있는 게, 일단 챔피언십에 있는 친구들 한 번씩 다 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친구. 이 친구는 상당히 힘들 것 같죠? 레이저를 달고 있기 때문에. 오! 이거 아주 좋은데요? 이게 바퀴를 담으로써 일단 최대 체력치를 좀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3번 친구 도전! 이 친구는 가능할지 도전! 나이스! 좋습니다. 3번 친구도 이어주고 2번 친구까지 가능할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력차가 꽤 있는데, 아, 네, 아깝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이렇게 되면 8번 친구를 지금 다시 상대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둥, 둥, 나이스. 좋습니다. 일단은 이 정도 안정권까지 확보를 해 놓은 상태로 지금 굉장히 돈하고 보석을 많이 모아둔 상태인데 솔직히 어떻게 써야 될지 몰라서 모아둔 상태입니다. 뭔가 쓰기에는 좀 아깝고 지금 제가 이 무기 상자도 모아둔 상태인데 일단 한번 모아보고 정말 괜찮은 아이템이 나왔다 싶을 때 그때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로 일단은 제가 상자를 열심히 또 모아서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